안녕하세요. 스트리머 쿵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카루스M 각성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카루스는 캐릭과 장비가 50레벨이 되면 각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성의 개념은 초기화의 개념입니다. 뭐 전직이나 거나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캐릭이 50레벨이 되면 각성 퀘스트를 통해 각성 후 1렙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장비는 각성 가능한 장비가 레벨이 50이 되고요. 강화 조건이 충족되면 각성 후 1레벨이. 당연하게도 캐릭과 장비의 레벨을 다시 up시켜야 되겠죠. 캐릭의 경우에는 시간이, 장비의 경우에는 레벨업에 필요한 재료와 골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각성 후의 모습은 어떨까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wizard고요. 각성을 진행을 했고 각성 후 현재 03레벨입니다. 자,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없던 스킬이 있죠. 여기 각성기 스킬이 생겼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범위가 넓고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적도의 열풍이라는 스킬이 50레벨, 그러니까 각성을 하면서 얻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패시브, 강타 저항 강화, 강타 감속 강화, 치명타 저항 능력 강화, 치명타 피해량 감소 능력 강화, 이렇게요. 이 스킬들만 생겼습니다. 제가 기대를 너무한 탓인지 특별히 새롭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굳이 이 정도 변화에 각성이라는 말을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뿐입니다. 전직이라던가 아니면 캐릭터의 특성이 변화하였던가 그것도 아니고요. 그냥 단순히 스킬이 액티브 하나, 패시브 4개, 각성기 하나가 추가되었을 뿐이었으니까요. 이거를 왜 굳이 각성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다시 레벨로 돌아가고 이렇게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51레벨로 한 다음에 스킬 추가해도 그때 배운 스킬이다 이렇게 해도 하나도 위화감이 없거든요. 자, 아이템을 볼까요? 그러면 아이템은 각성 후 1레벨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각성 장비를 구했습니다. 자, 영웅 등급의 장비인데요. 50레벨을 하고 강화를 하면 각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각성을 진행 완료는 하진 못했어요. 각성할 수 있는 재료가 3개가 필요한데 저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이었죠. 레드엘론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저는 레드엘론을 펠로우 포인트 그리고 골드 구입에 쓰는 바람에 정말 안타깝게도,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레드 엘룬 함부로 쓰면 안됩니다. 각성을 못해요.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영웅 등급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비효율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냥 희귀에서 웬만하면 전설로 바로 넘어가는 것이 돈을 아끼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뭐 이거는 넘어가고요. 각성 한 이후에 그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 각성 단계가 0에서 1로 바뀌고요. 레벨이 50에서 1이 됩니다. 방어력이 증가하죠. 한 43 정도 각성을 하니까. 자, 여러분, 레벨이 1이 되었다 하면 다시 레벨을 키워야 된다는 것을 뜻하고요. 레벨을 키워야 되면은 필요한 재료들과 골드가 필요하죠. 하나의 장비를 각성을 시키는 데요. 완료하기까지요. 그리고 여러분, 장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신구는 3개가 있죠. 모든 장비를 각성을 해야 합니다. 각성을 하려면 레벨업을 해야 되고요. 강화를 해야 되고요. 골드가 어마어마하게 소모가 된다는 것을 뜻하죠. 그렇습니다. 아이템 각성은 고단하고도 긴 세월을 버텨내거나 충분한 과금을 해야 완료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희귀 등급, 영웅 등급으로 각성을 하는 것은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웬만하면 그냥 각성은 전설 등급으로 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화 수치 막 이런 게 보장이 안 되는 것 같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상 캐릭터 각성, 아이템 각성에 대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리뷰 정리해 보도록 하죠. 먼저 캐릭터 각성의 경우 1차 각성입니다. 제가 1차 각성만 했기 때문에 물론 2차 각성도 뭐 별다른 특이점은 없을 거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뭐 미지의 세계니까 그냥 넣어둘게요. 1차 각성의 경우는 각성 전후의 차이점이 거의 없는 것과 마찬가지. 따라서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냥 좀 있어 보이려고 넣었다 또는 부족한 컨텐츠를 조금이라도 더 늘리기 위해, 그러니까 기간을 늘리기 위해 넣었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아이템 각성의 경우는 결국 과금을 유도해내기 위한 전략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결론입니다. 말씀드렸죠? 영웅 등급의 아이템을 얻어야 되는데 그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아이템 뽑기를 해야 되고 11뽑을 하기 위해서는 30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30만 골드가 니즈 개 이름이 아니죠. 그냥 존버를 하거나 과금을 해서 해야 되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과금을 택할 거예요. 모든 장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영웅 등급을 얻었다 하지만 무조건 각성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각성 불가템이 있고 각성 1단계 있고 각성 2단계까지 가능한 템이 있습니다. 그럼 뭘로 해야 된다? 이왕이면 2단계 각성을 해야 된다. 물론 모소과금은 1단계 각성을 해야 되겠지만 1단계 각성 또한 만만한 게 아니다. <laughs> 고로 가득 과금을 유도해내기 위한 전략이다. 수력은 올려야 되니까요. 자, 한 줄 평을 해볼까요? 각성 막상 열어보니 개실망 개쓰레기. 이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 각성 리뷰를 마치도록 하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제 느낌이었어요. 개실망 개쓰레기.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스트리머 쿵쿵이었습니다. 저는 이걸 방구석 게임뷰라는 컨텐츠였고요. 다른 게임도 이렇게 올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